창업을 할 때는 맛과 경영 실력도 중요하지만 빼놓을 수 없는 부분이 있는데요. 바로 홍보 마케팅 전략이죠. 요즘에는 스토리텔링 전략이 대세라고 하는데요. 이 지식이나 정보가 문서의 형태로 있을 때보다 스토리에 담겨져 있을 때 그 전달력이 훨씬 높아진다고 하는데요. 보실까요? 그냥 맛있는 된장찌개와 어머니의 손맛이 듬뿍 들어간 구수한 된장찌개. 여러분 어떤 게 더 드시고 싶으신가요? 오늘 소개해드릴 주인공도 이 평범한 음식의 스토리를 담아내는 분인데요. 자, 어떤 이야기로 우리를 깜짝 놀라게 할지 함께 확인해 보시죠.
국민 간식 닭강정, 떡볶이, 튀김. 치열한 경쟁에서 이기고 꽉 찬 맛을 찾기 위해 젊음을 걸었다. 눈길 확 끄는 사장님만의 출사표는 과연 무엇일까?
되게 저자본으로 할 수 있는 이제 배달 전문점으로 시작을 했죠. 처음엔 트럭에서 시작을 했고요, 하긴.
손님들의 호기심을 발동시킨 전단지 한 장. 잘 만든 전단지 열 홍보 안 부럽다. 우리 동네 맞춤형 홍보 전략가를 만나러 고고! 손님들의 숨겨진 유머 본능을 일깨우는 전단지 한 장. 이 기막힌 홍보 전략 과연 누구의 머리에서 나왔을까? 찾아가 봤더니 장사 준비 한창인 저, 젊은 사장님?
예전에 제가 미술치료사 일을 했었었어요. 근데, 근데 아동미술을 하시는 분이셨는데 그분 회사에 같이 들어가서 이제 그분 회사가 커지는 과정도 보고 되게 많이 배웠어요, 사업을. 그래서 이제 회사가 점점 크다 보니까 이제 저도 이제 제 브랜드를 갖고 싶은 욕심에 나와서 찾아보니까 떡볶이집은 되게 많은데 떡볶이를 제대로 배달해주는 데는 거의 없더라고요. 그래서 동대문 엽기 떡볶이 같은 경우도 매운맛만 있어서 매운맛 못 드시는 분들한테는 또 외면받고 있는, 그래서 시장 자체가 그래도 가능성은 조금 있어 보이겠다. 경쟁업체 자체가 없으니까. 그래서 되게 저자본으로 할 수 있는 이제 배달 전문점으로 시작을 했죠. 처음엔 트럭에서 시작을 했고요, 하긴.
트럭에서 시작한 후 닭강정과 가래떡을 내세운 배달 전문점으로 점점 발전하고 있는데 그 이유는 빛나는 아이디어 때문이란다. 매력적인 것은 언제나 이기적이다. 강한 멘트와 유머를 내세운 전단지 덕분에 손님들 시선 끌기에 성공!
작은 소상공인들은 광고를 아무리 해도 대기업에 묻혀요. 계속 묻혀요. 그분들 십만 장, 백만 장 뿌리는데 저희는 자본금 때문에 많이 풀어봐야 일만 장, 이만 장인데 그것도 다 똑같이 버려지고 이러면은 어떻게 살아남을 수가 없겠더라고요. 그래서 그나마 이제 제일 적은 돈으로 효과를 볼 수 있는 게 뭘까 생각을 하다 보니까 일단 눈에 띄고 눈에 한번 띄었으면 한 번만 웃어주면은 그래도 호감이 생겨서 좋게 기억되지 않을까라는 마음에 문구도 살짝 야하게 뭐 길고 굵은 것은 맛있다. 일단 눈에 띄잖아요. 일단 한번 보고 뒤에 그 뒷장에 개그 같은 게 들어가 있으면 한번 피식 웃으면 그래 그래도 그냥 전단지보다는 한 번 더 쉽게 기억되고 호감이 있지 않겠느냐. 그래서
아이디어를 넣어 세상에 없는 메뉴 완성! 재미와 맛 두 마리 토끼를 잡았다! 이 토끼들 덕분에 손님들에게 열렬한 반응을 얻고 있단다.
이기적인 약탈자의 반전 알밥이라든지 새하얀 설원위에 뿌려진 모짜렐라 치즈라든지 메뉴 이름이 너무 웃긴 것 같아요. 또 열 장 모으면 삼십 퍼센트, 이십 장 모으면 오십 퍼센트, 서른 장 모으면 어떡하지? 이런 문구도 되게 재밌는 것 같아요.
광고가 너무 웃겨서 블로그에 올렸는데 그 광고 보고서 사람들이 진짜 많이 왔어요. 그래서 방문자 수가 많이 폭발적으로 늘었는데 이런 거 보면 잘 만든 광고 하나가 효과가 진짜 큰 것 같아요.
잘 만든 광고 하나가 가게를 일으킨다. 구석구석 재치가 넘치는데 이미 인터넷 안에서는 유명 인사. 호기심을 끄는 멘트와 사진 덕분에 네티즌 사이에서도 시선 집중. 홍보 전문가로서도 맹활약 중이다.
좀 자랑하는 건 아닌데 저희 광고가 되게 유명해요, 인터넷에서. 예, 근데 네이버나 다음 메인 페이지로 뜰 정도로 유명한데 광고 회사에서 전화가 많이 와요. 이제 그러니까 큰 광고 회사는 아니고요. 중소기업에서 이제 외주를 이제 문의를 하는데 제 한계죠. 저희는 저희 쓸 것도 버벅대고 겨우겨우 밤새서 만들어내는데, 예, 제가 능력이 <laughs> 거기까지밖에 안 됩니다.
쑥스러운 셀프 자랑 시간이 지나고 이번엔 음식 자랑 시간인가? 홍보만 잘해선 안 된다. 식당의 기본은 음식 맛에서 나오는 법. 여성 고객에게 딱 맞는 맛을 맞추기 위해 많은 정성을 쏟는다.
떡볶이에 뭐 다른 게 들어간다고 그러는데 그 뭐예요?
아, 특별한 건 아니고요. 보통 물엿이 들어가잖아요. 근데 이제 쟁반 김엿이라고 이렇게 예전에 우리 어릴 적에 깨먹던 이런 엿이 있어요. 네, 이런 게 이제 들어가죠.
뭐 이걸 넣으면 뭔가 맛이 다르나요, 물엿이랑?
확실히 물엿은 설탕이 너무 많이 들어간 데다가 좀 약간 뭐라 그러지? 그 조미료들이 많이 들어간 음식이잖아요. 근데 이거는 그냥 순수하게 갱엿으로만 이제 나오니까 확실히 단맛도 좀 더 깔끔하게 나고 그냥 뒷맛도 더 깔끔하고요.
정성 듬뿍 입은 핫한 음식들 대 공개.
굉장히 먹음직스러워요. 이게 무슨 그냥 그 저기 뭐야 진짜 음식이 아니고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 있잖아요. 이렇게. 예.
<laughs>
예, 그런 것 같이 굉장히 지금 보기에도 엄청 이뻐요.
예,
예. 그럼 좀 소개 좀 한번 좀 시켜주세요.
예, 요거는 일단 뭐 보시듯이 탕수육입니다.
네, 탕수육.
탕수육인데 음, 저희가 이상하게 탕수육을 맛있다고 하시는 분들도 많으셔서 떡볶이보다 <laughs> 당황하고 있습니다.
네. 음, 음,
이게 저희 주력인 가래떡 떡볶이입니다.
아, 네.
통으로 잘라서 가래떡은 그냥 먹어도 맛있잖아요. 그래서 쫄깃한 맛 살리기 위해서 일부러 얇게 안 자르고 굵게 나가고 있습니다.
그쵸. 음, 음,
요거는 이제 저희가 이기적 강정이라는 브랜드로 두 달 전에 새로 출범한 강정인데요.
네.
뭐 속초나 뭐 인천 같은 데 유명한 닭강정집 많잖아요.
음, 네.
거기 모토로 해서 조금씩 조금씩 예, 연구해서 만들었습니다.
아, 아, 굉장히 이것도 먹음직스럽고, 요거는,
네, 그리고 이 두 가지가 저희 가게에서 가장 특이한 메뉴들인데요. 이제 양념튀김이라고 있습니다.
음,
저희가 떡볶이 소스와는 약간 다른 소스에다가 튀김들을 묻혀서 나가는 건데 이것도 인기가 굉장히 많아요.
음,
예, 간편하게 드실 수 있고, 이건 이제 알밥입니다.
음, 음, 음.
예, 정식 명칭은 이기적인 약탈자의 반전 알밥인데요. 예, 여성분들이 굉장히 좋아하시고. 예.
음, 일단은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예.
네. 또,
먹방계의 대가 김피디의 시식 시간! 깔끔한 배달 용기에 남긴 닭강정과 떡볶이를 차례로 맛보는데 재치 있는 메뉴 이름 때문에 더 궁금해 죽겠네. 아주 아주. 근데 맛은 과연 음, 음, 어떤 것이오?
아, 여자분들이 진짜 좋아하겠어요.
예, 여성분들이 좋아하시죠.
네. 이게 매운맛이 이렇게 깔끔하게 맵네.
<laughs>
이렇게 매운맛을 내는 뭐, 비주얼이 있을까요?
어, 저는, 아니요, 제가 매운 걸 못 먹어서. <laughs> 아니요, 매운맛은 특별히 없고요.
음.
그냥 <clears throat> 그 베트남 땡초 고춧가루 그걸로 내고 있습니다.
음. 음. 또 이게 재밌는 게 또 요게, 좀 요게 재밌더라고요.
예.
계란. 계란인데 다른 데 가면은, 그러니까 하나로 그냥 튀겨주잖아요.
예.
튀겨서 안에서 또 막 으깨지고 막 그렇게 해서 먹는데, 이거는 아예 이렇게 잘라서 흰자는 또 흰자, 또 노른자는 또 이렇게, 이게 또 노른자 이렇게 또 튀기셔가지고 굉장히 또 이 센스가, 네.
예. 흰자 여기 두 개 있고 이게 노른자. 따로 튀겨서. 여성분들 드시기 편하게 잘라놨습니다.
이름도 거창한 반전 알밥 안에는 어이? 진짜 알이 통째로 하나 떡하니? 이 계란을 깨서 간장과 잘 비벼 먹는 게 포인트. 재미도 있고 맛도 좋아. 응? 아주 좋아.
제가 배우기를 사업을 하려면은 젊은 여자들이 좋아하는 걸 해야지 남자들이 지갑을 연다고 배워서 모든 포커스가 여성분들한테만 맞춰져 있으세요. 되게 달짝지근하면서 매콤할 때는 매콤하고 구성도 여자분들이 혼자 드시거나 두 분 드시기에 좋게 했기 때문에 남자분들이나 나이 드신 분들은 좀 드시고는 싫다고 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너무 달고.
여성들 입맛까지 잡았으니 이번엔 마음까지 사로잡겠다. 평범한 일회용 포장용기 대신에 고급 포장용기를 선택했는데 여기 또 나름의 전략이 있단다.
그리고 이런 용기를 왜 쓰시는 거예요?
아, 저희가 나름 다른 대기업들처럼 막 로고를 박아간다든지 그렇게 저희 상호를 어필을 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차라리 그냥 그럴 바에는 조금 비싸도 이렇게 모양 예쁜 용기들을 쓰면은 그래도 포장 깔끔하다라는 이미지라도 줄 수 있을 것 같아서 예, 비싸도 쓰고 있습니다.
나만의 홍보 전략과 경영 방식으로 새로운 브랜드를 만들어가고 있는데 이게 바로 창조 경제 아니겠습니까? 사장님의 전략은 적중. 여성 손님들 입맛 맞추고 그리고 남성 손님들의 호기심을 자극하니 음식을 맛본 감상평도 대단하다.
음, 되게 개운해요. 느끼하지 않고 이렇게 부드러, 음, 연한데 <laughs> 씹는 맛이 있어서 좋네요. 커서 떡이.
어, 여기 떡이 되게 크잖아요.
네.
다른 떡볶이집이랑 비교했을 때는 어떤 것 같아요?
다르죠. 이렇게 하는데 없으니까. 재밌네요. 우선 보는 재미가 있고 잘 집히지도 않아가지고 되게 색다른 것 같아요. 근데 떡도 맛있어가지고 좋네요.
여기 되게 배달하는 것도 되게 신선하고 그리고 딴 데서는 맛볼 수 없는 약간 좀 다 전체적으로 되게 다른 데는 흐물흐물하고 좀 평소에 맛이 없었는데 여기는 좀 특별한 맛이 있는 것 같아요.
어, 지금 여기 전단지 처음 보셨잖아요.
네.
전단지는 어떤 것 같아요?
전단지 이거 갖고 와서 친구들한테 소개시켜주고 같이 한번 먹어보고 싶어요.
자신만의 분야를 개척하는 사장님. 그래서 더 호기심이 생기는데요. 네. 앞으로의 계획은 뭡니까? 한 말씀 해주시죠.
대한민국 사람이면 전부 다 이기적이라는 브랜드를 알 수 있게 그렇게 만드는 게 일단은 최종 목표고요. 그리고 되게 맛도 있고 서비스도 좋은데 알려지지 않는 분들이 계세요. 힘든 분들이. 그런 분들한테 저희 광고를 넣었을 때 얼마나 효과가 있는지 한 번 더 입증하고, 또 제가 직접 지점을 하나씩 내거나 떡볶이 하나만으로 프랜차이즈를 내는 것보다는 스시면 스시, 강정이면 강정, 피자면 피자, 그렇게 하나씩 이기적 간판을 늘려나가는 게 손님, 손님들 입장에서도 뭔가 좀 더 빨리 알릴 수 있고, 저희가 저희 광고가 얼만큼 힘이 있는 광고인지 저도 객관적으로 한 번 더 검증을 해볼 수 있는 기회가 될 것 같아서 그쪽으로 조금 많이 주력을 하고 있습니다.
튀어야 산다, 뭉쳐야 맛있다. 무한경쟁 시대에 과감히 도전장을 던진 젊은 사장님. 뛰어난 아이디어와 추진력으로 세상에 없던 가게를 만들자. 기발한 발상과 맛있는 음식으로 손님들 공략에 나섰는데 맛과 재미는 언제나 통한다. 우리 동네 맞춤형 홍보 전략가. 도전 정신으로 똘똘 뭉친 당신이 진정한 작은 영웅입니다.